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디쌤입니다. 오늘 이제 인하공업전문대학 연성대 면접이 이제 시작되어서 첫날이 끝났습니다. 되게 많이 긴장하고 기다렸던 면접이었을 텐데 다행히도 막 면접 질문이 그렇게 막 어려운 느낌도 아니었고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고 그런 느낌도 아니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그래도 준비한 대로 면접을 잘 보셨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면접 끝나고 어떻게 공부했냐고 어디 학원 다니냐라는 질문을 꽤 많이 받았다고 저한테 공유를 해줘가지고 저도 사실 내심 좀 기쁘기도 했는데 오늘 면접 본 모든 분들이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로 좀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왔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연성대 기출문제 정해져 있죠. 근데 그 안에서만 나오기보다는 예상치 못한 질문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도 오늘 대부분 기본 질문들이었지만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오기도 했고요. 서유럽의 아는 국가 이야기해봐라, 동유럽의 아는 국가 이야기해봐라. 나는 동유럽만 준비했는데 갑자기 서유럽, 북유럽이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요. 일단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모든 것을 알고 답을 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면접관님들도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할 거라는 기대를 갖고 질문을 한 게 아니라 기습 질문으로 주는 거죠. 센스를 보고 그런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인성과 attitude를 보기 위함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준비가 되어 있다면 준비된 답변을 자신 있게 하면 되겠지만 그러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모른다라고 인정하는 것도 좋은 attitude입니다. 교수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또 면접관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제가 해당 부분은 사실 정확하게 모르는 부분이라서 지금 답을 명확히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 정도로 attitude를 보여주고요. 하지만 이와 비슷하게 제가 알고 있는 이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유럽을 물어봤는데 서유럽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포기하지 않는 자세가 중요하고요. 마지막엔 제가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하다 보면 충분히 저희 승객들도 이러한 부분에 예상치 못한 질문들을 저와 또 다른 승무원분들에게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분야에서만큼은 고객에게 모른다는 것이 아닌 정확하게 그 답을 드릴 수 있는 것 또한 중요한 전문성이기 때문에 앞으로 입학 후에도 관련된 정보 지식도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면접관님께서 주신 질문에 답을 드리지 못한 점은 오늘 면접이 끝나고 나가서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아마 백발백중으로 합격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attitude가 너무 좋잖아요. 그쵸?
수시 이제 1차 면접 주요 2년제 대학들이 많이 끝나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모로 많은 생각이 들 텐데요. 사실 수시 1차에 인하공업전문대학을 기준으로 최종 합격하기가 1차 합격, 그러니까 그냥 예비 말고 바로 합격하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인하공업전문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정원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외적인 분들은 저는 지금 이제 면접 끝나면 하루 정도만 휴식을 취하고 다시 정말 열심히 달려줘야 수시 2차에서 여러분들 조금 더 원하는 학교에 합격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시 1차 합격보다는 수시 2차 합격이 훨씬 쉬워요. 특성화고도 수시 1차에는 막 아이돌 준비생들부터 해서 너무 멋지고 화려한 친구들이 많은데 수시 2차 때는 그런 친구들이 대부분 많이 빠지기도 했고, 제일 중요한 건 면접 준비를 계속해서 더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없다라는 게 함정입니다. 그래서 수시 2차 준비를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한다면 1차보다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면접도 보고 훨씬 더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는 사실 수업을 많이 받지 못해서 초초 스파르타 한 반 정도 이렇게 받을 예정인데요. 실제 제가 올해 지금까지 가르친 학생 수가 46명이에요. 46명에 한 반 정도 더 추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학원들 보니까 200, 300명 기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상당히 소소한 수로 이 면접 준비를 하고 있지만 그 어느 곳보다도 이 높은 이 퍼센티지 합격률을 한번 증명해 보일 테니 객실승무원 전국 1등 합격률을 자랑하는 또 저와 한번 준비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든쌤도 엄청나게 옆에서 서포트 많이 해줄 거라서 필요한 분들은 아래 신청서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면접 마무리 잘 하시고요. 한서대학교 기출문제 풀이도 사실 이미 제가 다 해둔 영상이 있어요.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에게는 공유해줬는데 아직 제가 전체 공개는 하지 않았는데 이것도 제가 그래도 면접 진행되기 그래도 한 일주일 전에는 공개해서 강의 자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실 수 있도록 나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